발 해줄까? 노래 꺼졌어, 그치? 손톱 먼저 자르고 우리 노래 다시 틀을까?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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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아, 발도 해줘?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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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이거 먼저 손 다 하고. 발 하고 싶구나.
빼.
근데 여기 손 먼저 다 하고 발 해줄게?
빼.
발.
빼.
<laughs>
빼, 빼, 빼.
발. 발도 하고 싶어?
빼줘, 아까야.
발톱 할 거야?
빼줘, 아까야.
그랬어?
왜죠?
어디 발도 해보자. 응. <gasps> 우와, 진짜 발톱도 엄청 많이 자랐네. 그치? 발톱 밝아.
쭈쭈쭈, 아가.
됐어. 잘했어. 잘했다, 우리 애기. 김치. 엄마 봐봐, 김치. <laughs> 맞아.
이수야, 우리 빠방 타고 이수 미용실 가는 거야. 우리 미용실 같이 갔다가 재밌는 거 할까? 그래. 이수 처음으로 파마하러 가는 거야, 이수. 어때? 기분 어때? 어이? 아니야, 우리 근데 빨리 가야 돼. 지금 시간 없어. 날씨가 엄청 춥네, 진짜. 어제까지만 해도 더웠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겨울이 왔네요. 또 겨울이 왔어요. 가을은 없는 것 같고 바로 겨울인 것 같네요. 태연쌤한테 가면은 좋은데 제가 어제 태연쌤 머리 자르고 왔거든요.
아, 이수야 먹는 거 아니라니까? 그거 먹으면 안 돼. 그거 머리, 그거 지지야, 지지, 이수야, 지지. 먹지 마. 이 뱉어. 지금 태연쌤한테 가면 좋은데 너무 멀기도 하고, 너무 멀진 않아도 뭔가 주말이라서 차가 너무 막히거든요, 그 길은. 그래서 못 가고 그냥 동네로 지금 가려고 나왔어요. 예약하고. 거기 애기들이 또 많이 간다 그래서 이 동네에. 아, 맞아. 오늘 독박이에요, 저. <laughs> 완전 독박. 남편이 이번 주도 계속 야근이었고 다음 주까지 엄청 바빠서 엄마랑 둘이 놀아야 돼, 유이수. 맞아. 아빠 없이 둘이 있어야 돼. 다 왔다. 내리자.
근데 애기 파마하려고요.
파마요?
네. 조금 어색해서 그러지. <laughs> 이수야 어디 가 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있어야 돼. 한 시간 걸려요?
한 시간 더 걸려요.
더 걸려요?
애들은 2시간 4, 2시간이에요.
아. 고생 좀 하자. <laughs> 가자!
이쪽으로 오세요. 너무 손이 맞아.
<laughs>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이수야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야? 걸음 되는 거야, 걸음? 이거 뭐예요?
오, 신기하다.
우와.
이거 뭐예요? 무슨 색깔일까요?
노란색이지.
아우, 이뻐. 일로 와봐, 우리 멍멍이 보러 가자. 어디? <gasps> 맞아. 멍멍이 있었어, 저기. <laughs> 이제 저기는 진짜 멍멍이 있을지도 몰라. 저기 가보자. 주스랑 엄마 과자도 줄까? 졸리지. 지금부터 한 1시간 정도 걸린대요. 이거 30분 뒤에 풀고 그 다음에 또 30분 정도 더 필요한가 봐요. 그래서 앞으로 한 1시간 뒤면 파마 완성! 이수 인생 첫 파마 기대됩니다. 이거 줘? 아기 상어 줘? 가만히 있어, 이수. 중화 중입니다. 중화 중. 거의 다 끝났대. 이수 엄마 봐봐. 김치! 사우디 공주 같네. 알았어, 줄게.
음.
<laughs> 가만히 있는 거야, 그지?
편하죠? 아, 너무 편하다.
아, 좋아, 그지?
옆에 언니가 같이 누워있어요.
<laughs>
언니 편하게 누워있어.
언니도 누워있지? 그냥 여기 누워있는 거야.
너무 좋다.
어이, 잘해, 어이, 잘해.
일단 뿌리만 말리면 춥지 않아요?
네. <laughs>
너무 길어.
여러분, 이제 애기 머리 다 끝내고 집에 와서 한숨 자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친구가 오라 그래가지고 원래 내일 약속이었는데 어튼 친구네 집에 가게 됐어요. 피곤을 날려버리기 위해 바카스. 왜냐면 제가 오늘 진짜 일찍 일어났거든요. 친구네 집에 가가지고 저녁까지 다 먹고 올 것 같아요.
이수가 지금 이제 차 안에서 자야 되는데 지금 낮잠 때를 놓쳐가지고 조금 틀어주다가 꺼야지.
잠시 후 왼쪽 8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십시오.
저는 친구네 집인 용인으로 갑니다. 40분 걸려요, 40분. 일단 친구 집에 가서 켤 수 있으면 켤게요. 안녕. 여러분, 출발한 지 지금 5분 됐거든요. <laughs> 뻗었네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낮잠을 미용실 때문에 못 자고 엄청 피곤할 거예요, 지금. 제가 항상 용인 이 친구 집에 자주 가는데 길 헷갈리지 말고 가야지 출발하기 전에 항상 생각하거든요. 맨날 틀려가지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매번 틀리냐고. 자, 이것도 참 신기해. <laughs> 근데 또 보시다시피 꼭 틀리면 엄청 막히는 길로 틀려. 길치가 운전할 때 내비 때문에 그나마 조금 인생이 좀 편해진 것도 있는데 길치는 어쩔 수가 없나 봐요. 한 번 길치는 영원한 길치. 네, 이수가 자니까 그래도 마음 편하게 가겠습니다. 애기가 자면 좀 막혀도 괜찮아요. 가보도록 하지요. 마음 편하게. <laughs> 라디오 좀.
아니요 이러고 그랬는데.
Hey yo. Hey yo. Ha, come on. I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함께면 나도 챔피언. Hey, hey, hey. I say hip hop hop yo. Say hey yo.
당장 너가 이제 임신을 해서 낳는다 치면은 이수는 유치원 생길 거 아니야. 유치원이나 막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치.
6살, 5살. 그럼 그때부터 시작되는 얘기인 거지.
아, 돈 들어가는 거는?
어, 쟤도 막 이제 그런 게 시작될 텐데.
야, 여기도 있다. 아, 너무 무섭다. 잘 노네, 둘이. 애기, 은우야, 애기 잘 모르니까 잘 알려줘.
근데 왜 카메라 가져왔어?
카메라 이모는 이거 찍는 게 이모의 직업이야. 너 직업 알아?
어.
<laughs> 카메라로 찍는 게 이모가 하는 일이야.
이건 여기 돌리는데요.
응, 은우 멋있게 찍어줄게, 이모가. 잉, 치즈. 김치. 그런 거 안 할 거야?
응.
알았어.
이수 오빠랑 재밌게 놀아. 응?
야.
아유, 잘 먹어. 너 언제 이렇게 다 넣었어? 이 뱉어, 뱉어, 뱉어.
낳는 건 내년에 임신? 4살에?
어.
4살에 임신이면 5살에? 그러면 괜찮아. 이수 내년에 기저귀 다 뗄 거고.
그걸 떠나서 나는 이제 둘째가 좀 만만치 않은 애가 나올까 봐지.
그거는 진짜 힘든데 너 이수 때랑 똑같아. 그런 거는 솔직히 나봐야 아는 거고 남들 말은 남들 말이고.
그치, 내가 또 기적일 수도 있지.
또 남들 말은 아씨 졸라 짜증나게 쟤는 또 변하네 약간 이럴 수도 있는데 남들 말은 남들 말이고.
내가 또 반전일 수도 있지.
근데 어차피 가질 거고 하면은 마음 편하게 노는 게 제일 최고지 뭐.
그치. 나는 외동은 너는 외동이라
나도 아예 외동을 생각해본 적은 없어.
없지?
어.
나는 그 희한하게, 아니, 그러니까 순해서 그렇겠지. 근데
외동은 내 인생에는 없었고.
나도 왜, 내 인생에 없어가지고 낳긴 할 건데. 얘 왜 이렇게 잘 먹어요?
걔는 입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조용해.
아,
그렇다 밥을 잘 먹는 건 아닌데 뭔가 좀 다 먹여줘야 되고 다 먹고 한 명이 끝나면 일이 끝날 줄 알았는데 또 지랄이고 막 하니까 노답이니까 소주를 줘.
노답이네. 소주 먹었어, 혼자?
컵에다가. 그러면 좀 차분해져.
아, 진짜?
캄 다운. 없이 노는 게 재밌지.
그래.
나도 쉬고. 근데 이제 없이 가니까
아이고, 왜 그래. 머리 아파.
없이 가니까 좀 좋고 한데 살만한데.
응. 이제 살만해? 왜 그때 어떻게 힘들었는데? 제일 힘들 때.
그냥 얘 새벽에 1시간에 한 번씩 깼어.
한 시간에 한 번씩?
어. 계속 울어. 그리고 신생아보다 더하게.
신생아십니까?
그러니까 신생아보다 더 힘들었어.
더하게.
그러니까 신생아 때 쉬웠어.
왜 그런 거야? 너가 생각하기에?
미친 것 같아. 내 오빠도 뭐 귀신 들린 거 아니냐고 할 정도로.
그냥 그 순간에? <laughs> 진짜로?
그러니까 오빠도 둘이니까 화가 나는 거야.
대박이다, 진짜. 어. 뭘 찌푸려. 아, 귀여워.
귀여워.
이순이 일단 이만할 때도 이런 소리를 안 냈어.
이순 지금도 조용하잖아.
어, 그냥 조용히.
은우가 저랬어 생각해보면.
음.
근데 이제 한 명씩 이런 돌연변이가 태어나는 거야.
그래, 너 근데 은우는 괜찮았다고 했어.
그러니까 은우가 괜찮으니까 그때도 너도 와서 놀아도 와서 놀 수가 있잖아.
그치, 그치, 그치.
이런 한 명 순한 애가 있으면.
어.
근데 지를 맞은 애는 그게 안 된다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힘들다, 힘들다 하는 거. 난 솔직히 내가 육아하는 입장에서도 막 그런 힘든 거를 많이 못 느껴봤으니까.
응. 애 봐야 그치?
그러니까 막 힘들다고 하면, 어, 어느 정도길래 이렇게 상상이 안 가는 거야.
응.
그냥 나는 내가 키운 애가 저런 성향이니까.
맞아. 한 명을 더 낳아봐야 아 내가 진짜 순한 애를 낳는 애구나.
어, 그러니까 내가 <laughs> 그런 걸 깨닫나 봐, 그지?
그거랑 나는 그냥 알고 난 다 이렇게밖에 날 수 없구나.
넌 이제 이번에 안 거고, 그지?
내 그릇이 그리고 또 느끼는 거는 내가 애를 품을 그릇이 안 되는구나.
왜? 그건 아니지.
아니, 어떤 느낌이냐면 애 둘을 품을 사람은 따로 있어. <laughs> 근데 좀 마음이 애도 애인데 나도 여유가 져야 될 것 같아.
아, 그 스트레스를 네가 아이고 아이고 그거를 다 품을 그게 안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아, 나는 그릇이 애기를 한 명만 낳았을 그릇인데 내가 괜히 한 명을 더 낳아서 내가 나 자체를 힘들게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그렇지, 어떻게 알았겠어.
그걸 어떻게 알았겠어.
이렇게 요렇게 조랄맞이.
낳고 나서 깨닫는 거지. 낳고 나서 깨닫는 거지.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맞아. 내 탓이야. 이렇게 태어난 거. 근데 생각해 보면은 얘가 막 엄청 미숙아로 태어나가지고 그렇게 했잖아. 그러니까 잘 큰 것만으로도 감사는 하는데 아, 좀 성격 형성이 아쉬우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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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많이 아쉬우다.
왜 이럴까?
많이 아쉬우다. 개구리다! <laughs> 엄마 개불! 응, 맞아. 우다다다다다다다다! 도망가자! 그랬어? 유나도 유나다. 진짜. 나 이수는 저만할 때 진짜 저렇게 막 춤추고 이런 게 없었어. 신기해. 그지? 참 신기하다.
Oh my God!
Oh my God! 이수도를 해봐. 이마를 탁 치고.
Oh my God!
아이고, 잘했어.
일로 와. 아, 일로 와, 일로 와. 또 줄게. 아유, 아팠죠.
나도 붕어빵.
이거 먹어.
여러분, 지금 9시 10분인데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요. 이수가 또 잘 것 같긴 하거든요. 갈 때는 몇 분 만에 잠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 잘 것 같기도 하고. 이수가 보통 요즘 10시쯤 자거든요. 그래서 안 잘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보죠.
신호 위반
그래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여러분. 바이바이.
그거 좋아? 어때, 이수?
다른 애 같아.
나는 애 같아? 귀엽지?
이준이야, 이준이야. 귀염미, 귀염미.